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개팅 후 거절 멘트, 애프터 취소 예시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연애를 하기 전 지인들에게 소개팅 권유를 받고 나갔지만 본인이 원하는 이상형이 아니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거절하는 표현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소개팅 후 거절 멘트를 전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소개해준 지인 입장도 생각해야 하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범위에서 거절 멘트를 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 필요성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소개팅 후 거절 멘트 필요성. 소개팅 후 집으로 돌아와서 이 사람과 만남을 더 이어갈 것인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오랜 생각 끝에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거절 멘트를 보내기로 합니다. 이럴 때 매너 있게 거절 멘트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개해준 주선자와 상대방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최소한의 예의이고 배려입니다. 만남을 더 하지 않을 것인데 연락을 서서히 끊어가거나 차단 또는 읽고 무시한 채 두는 행동은 옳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정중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기본적인 사람된 도리입니다. 단순히 내 기분만 생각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소개해준 지인의 입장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본인의 매너 없는 행동으로 인하여 주선자가 욕을 먹지 않도록 처신을 잘해야 합니다. 소개팅 후 거절 멘트 팁. 소개팅 후 거절 멘트를 보내기 전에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을 참고하시고 이야기를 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개팅 거절 멘트는 통화가 아닌 메신저를 통해서 글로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한 행동입니다. 소개팅 거절 멘트는 길게 주절주절 쓰는 것이 아니라 짧고 간단히 핵심만 전하는 것입니다. 거절 멘트 내용에서 감사의 표시를 넣어주는 것이 예의입니다. 모호한 표현으로 헷갈리게 하면 안 됩니다. 거절은 분명히 하셔야 상대방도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칭찬할 수 있는 멘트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본인과 맞지 않았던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비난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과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소개팅 거절 멘트 예시. 소개팅 거절 멘트 예시는 아래 내용과 같습니다. 계속 고민이 되고 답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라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집은 잘 들어가셨는지요? 오늘 덕분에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정말 괜찮으신 분 같지만 더 좋은 사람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지만 저와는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서 더 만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함께 대화도 나누면서 몰랐던 사실도 알게 되고 감사했습니다. 좋은 기회가 돼서 만났지만 더 만남을 이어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인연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많이 고민했지만 더 만남을 갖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귀한 시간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즐거웠습니다. 아쉽지만 더 좋은 인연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봤지만 더 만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인연 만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인연이 되어 만나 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저보다는 더 좋은 인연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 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